아, 걔는 화학과를 그- 캐나다에서 했고요.
예, 예.
둘째가 심리학 하다가 이제 정신과 의사 한다 그랬다가 걔는 지금 이제 그쪽 안 가고 로스쿨 갔습니다.
아,
로스쿨.
아이고, 뭐,
그래서 애리, 애리조나 로스쿨 지금 현재 이 학년.
뭐 공부 자체를 좋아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분야를 옮겨가면서 하기가 힘든데.
그죠? 이게 딸이 셋인데 셋 다 약간 공부를 조금 이렇게 관심 있어 하고 좀 하는 것 같아요.
예. 아니 근데 알기로는 옛날에는 성적도 안 좋고 공부하기 싫다고 어렸을 때, 예, 그랬을 때 아, 공부하지 마라.
네. 아, 딸들이? 네네, 그렇죠. 예. 네.
뭐 그랬다는 얘기가 있는데.
그러니까 저희는 사실은 아이들한테 어떤 형태로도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 않아서 하기 싫다는 거는 절대 안 시켰습니다.
음. 그러면은 그렇게 공부가 하기 싫었다라고 얘기했던 그 딸들이 공부를 그렇게 또 잘하게 된 어떤 계기 같은 게 있나요?
네. 아, 이게 교육법인데요.
음.
그러니까 뭐 저는 사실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교육한 건 아니고 이 사회에서 뭔가 자기가 어떤 형태로도 쓰임새가 있고 자기가 어떤 형태로도 쓰임새를 받는 사람이라는 인정을 좀 주고 싶었어요.
음.
그래서 그 아이가 뭐 만약에 물을 잘 마시면 물 잘 마시는 거로 이 아이는 정말 엄청나게 큰 일을 할 거라고 용기를 줬죠.
아, 칭찬을, 고래를 춤추게 하는 칭찬을 하셨네.
네네, 그러니까 칭찬, 네네. 그래서 그 둘째 딸이 지금 로스쿨 이제 뭐 거기서도 거의 공부를 엄청 잘하고 있는데 그 아이가 어느 날 물어보더라고요.
예, 예. 음.
아빠, 난 어릴 때 뭘 잘못하는 게 없었나? 왜 난 잘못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. 그래서 내가 어, 나는 네가 뭘 잘못하는 거를 본 적이 별로 없다고.
<laughs> 예.
아빠는 네가 뭔가 한 가지를 잘하면 그 한 가지만 보이니까 계속 그것만 얘기했다.
음. 음.
그랬더니 그게 아마 자기를 만든 원동력이지 않냐.
음.
둘째 딸이 그런 얘기.